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16장 1절부터 20절까지고요. 오늘 본문에서는 남왕국 아하스 왕에 대한 행적 그리고 그의 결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아하스 왕에 대한 역사적 기록이 아니라 아하스 왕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신앙적, 영적 교훈이 있음을 알아야 됩니다. 16장 1절부터 9절입니다. 1절 르말랴의 아들 베가 17년에 유다왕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되니 2절 아하스가 위에 나갈 때 나이 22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을 치리하였으나 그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치 아니하고 3절 이스라엘 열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4절 또 산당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5절입니다. 이때 아람왕 르신과 이스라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오려 하여 아하스를 에워쌌으나 이기지 못하니라. 6절 당시 아람왕 르신이 엘랏을 회복하여 아람에 돌리고 유다 사람을 엘랏에서 쫓아내었고 아람 사람이 엘랏에 이르러 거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7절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랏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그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컨대 올라와서 나를 그 손에서 구원하소서 하고 8절 여호와의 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금을 취하여 앗수르 왕에게 예물로 보내었더니 9절 앗수르 왕이 그 청을 듣고 곧 올라와서 다메섹을 쳐서 취하여 그 백성을 사로잡아 길로 옮기고 또 르신을 죽였더라. 아하스는 본인이 왕으로 통치하는 동안에 이스라엘과 그리고 앗수르의 공격을 받았을 때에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전혀 없었습니다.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그를 치러 왔을 때 아하스 왕은 자신이 통치하는 나라가 위기, 국가적 위기에 처했을 때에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사람을 이방 왕에게 보냅니다. 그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7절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컨대 올라와서 나를 그 손에서 구원하소서 하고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모든 은금 그리고 왕궁 곳간에 있는 은금을 취해서 앗수르 왕에게 예물로 보냅니다. 그는 국가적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을 의지할 생각을 전혀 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자신의 나라에 있는 은과 금을 다 앗수르 왕에게 주면서 군사적 요청을 하고 있죠. 이것을 하나님은 불신앙으로 보시는 겁니다. 16장 10절부터 20절입니다. 10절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을 만나러 다메섹에 갔다가 거기 있는 단을 보고 드디어 그 구조와 제도의 식양을 그려 제사장 우리아에게 보내었더니 11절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서 돌아오기 전에 제사장 우리아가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서 보낸 모든 것대로 단을 만든지라. 12절 왕이 다메섹에서 돌아와서 단을 보고 단 앞에 나아가 그 위에 제사를 드리되 13절 자기의 번제와 소제를 불사르고 또 전제를 붓고 수은제 짐승의 피를 단에 뿌리고 14절 또 여호와의 앞 곧 전 앞에 있던 놋단을 옮기되 새 단과 여호와의 전 사이에서 옮겨다가 그 단 북편에 두니라. 15절입니다. 아하스 왕이 제사장 우리아에게 명하여 가로되 아침 번제와 저녁 소제와 왕의 번제와 그 소제와 모든 국민의 번제와 그 소제와 전제를 다 이 큰 단 위에 불사르고 또 번제물의 피와 다른 제물의 피를 다 그 위에 뿌리고 오직 놋단은 나의 물을 일에 쓰게 하라 하며 16절 제사장 우리아가 아하스 왕의 모든 명대로 행하였더라. 17절 아하스 왕이 물두멍 받침의 옆판을 떼어내고 물두멍을 그 자리에서 옮기고 또 놋바다를 놋소 위에서 내려다가 돌판 위에 두며 18절 또 안식일에 쓰기 위하여 성전에 건축한 낭실과 왕이 밖에서 들어가는 낭실을 앗수르 왕을 인하여 여호와의 전에 옮겨 세웠더라. 19절 아하스의 그 남은 사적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20절입니다. 아하스가 그 열조와 함께 자매 다윗성에 그 열조와 함께 장사되고 그 아들 히스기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렇게 해서 오늘 본문에서는 남왕국 유다의 아하스 왕의 행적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그는 국가적 위기를 만났을 때에 앗수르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것과 왕궁 곳간에 있는 것들 다 드렸을 뿐만 아니라 그가 앗수르 왕을 만나러 가서 거기서 본 앗수르 사람들이 섬기는 그 제단의 식양을 그대로 그려서 제사장 우리아에게 주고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것들을 다 치우고 오히려 앗수르 사람들이 섬기는 그런 제단, 그 신상을 만들었다는 것이죠. 이렇게 아하스 왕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한, 하나님을 떠났을 뿐만 아니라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떠나도록 잘못 인도한 지도자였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유다의 아하스 왕에 대해서 상고를 했습니다. 성경은 아하스 왕의 악행을 세밀하게 아주 상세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왕이 되면서부터 죽는 날까지 그는 온전히 하나님을 섬겼다는 증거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떠났고 우상을 숭배했고 더 나아가서 앗수르 사람들이 섬기는 신까지 뿐만 아니라 신전까지 예루살렘에 두어서 백성들로 하여금 잘못된 신앙에 빠뜨린 사람이기도 하죠. 영적인 지도자가 바로 서고 국가의 지도자가 바로 서야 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성경은 우리가 국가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오늘 아하스 왕을 통해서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면, 말씀을 떠나면 얼마나 악해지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의 평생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도록 우리 가운데 진리의 영을 부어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